안녕하세요, 오렌지커스텀입니다. 저는 오늘 현대 쏘나타 신형 런칭 행사가 있다고 그래서 팰리세이드를 타고 지금 일산 킨텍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디자인센터장 이상엽 전무를 모시겠습니다.
와, 이제 사진 찍는 사람이 없어요. 전부 다 유튜브, 유튜브.
1, 2, 3, 4.
A. 저는 A9. 자, 이 차가 제 차네요. 와, 차를 처음 본 소감은 약간 슈퍼카 중에서 애스턴 마틴 느낌이에요. 요 부분들. 오, 완전 이쁜데요? 휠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기본 18인치 휠을 사용을 했고요. 여기부터는 크롬이고 여기까지는 빛이 들어와요. LED가. full LED 라이트 같고요. 요 디자인은 요게 기본 모델이라서 조금 밋밋한데 나중에 터보 모델이랑 요거는 이게 더 이뻐지더라고요. 프론트 디자인이. 야, 여기는 완전히 뭐 슈퍼카 같은데 페라리 같은데요. 여기는 디자인이. 테일 라이트 대박이다. 여기 누르면 열려요. 와, 트렁크 진짜 짱이다. 역시 국산차 공간 뽑는 건 최고인 것 같아요. 실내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내 스티어링 휠은 기아차와 약간 비슷한 K9과 비슷한 그런 스티어링 휠을 가지고 있고요. 요즘에 현대가 밀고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죽을 사용해서 그립감이 아주 좋은 편이고요. 예전에 아날로그 계기판만 쓰다가 요번에는 이제 디지털 계기판으로 변경을 했는데 시인성도 좋고 아주 깔끔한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액정 같은 경우에는 12인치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액정을 사용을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터치가 가능하고, 이번에 새로운 기능인 빌트인 캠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이 빌트인 캠에 주행 중에 있는 영상이나 이런 부분들을 스마트폰과 연결을 해서 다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는 이제 블랙박스나 이런 부분이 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쪽을 조금 더 살펴보면은 요번에는 이제 JBL이나 그 크렐 오디오가 아닌 보스 오디오가 적용이 됐고요. 보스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트위터, 이쪽에 있는 중간 미드레인지 스피커, 그리고 우퍼 스피커까지 해서 3way로 구성이 됐는데 오디오 음질이 좀 궁금하긴 하네요. 공조기 쪽도 되게 좀 깔끔하게 디자인이 잘 됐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공기청정기 모드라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 미세먼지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 모드를 통해서 굉장히 좀 깔끔한 실내 공기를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눈여겨볼 만한 거는 이쪽에 있는 전자식 기어 버튼이 적용이 돼서 이쪽에 이제 기어봉이 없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을, 수납 공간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키도 굉장히 독특해졌어요. 주차를 했다가 자동으로 앞뒤로, 주차 공간이 되게 좁은 곳이 많잖아요. 그래서 1열 주차를 해 놓은 다음에 이제 차주가 내려서 뒤로 넣을 수도 있고, 주차를 했다가 조금 다시 탈 때 앞으로 뺄 수도 있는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키가 없어도 그냥 시동을 걸 수가 있는데, 뭐냐면 휴대폰에 키를 인식을 해 놓으면은 휴대폰으로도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에 인식된 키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키가 없더라도 휴대폰만 있으면 다른 사람한테 키를 받아서 차를 시동을 걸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좀 재밌는 그런 시대가 왔죠. 이런 가죽 같은 부분은 이제 약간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엄청 고급스럽진 않고요. 여기 이제 손에 닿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전부 다 가죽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64가지 ambient 컬러가 적용이 됐다고 하니까 한번 이 부분도 체험을 해볼 만 하고요. 무드등은 총 64가지 컬러가 적용이 되고요. 이렇게 손으로 해서 원하는 컬러를 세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무드등이 보이는데, 무드등이 전체적으로 좀 끝까지 라인이 갔으면 조금 더 이쁠 것 같은데, 무드등이 약간은 소극적인 그런 무드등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네요. 요즘 이제 트렌드가 이 ambient light 무드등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적용을 시켜 놓은 것 같습니다. 옆좌석 시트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택시로 이 차를 뺀다고 하지 않았지만 뒷좌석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게 눈에 보입니다. 5명이 정말 편하게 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조금 아쉬운 건 제 키가 180 정도인데 뒤에 앉았을 때 이제 천장에 머리가 좀 닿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차량 크기나 이제 그레이드 급에 비해서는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뺐다는 게 요번 쏘나타 신형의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택시로 또 뽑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출발해 봅시다.